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또 날씨가 풀려가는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심령 속에 응어리진 모든 것 다 풀려지게 도와주시고 얽혀진 것이 다 풀려지게 도와주시고 예수로 시작하오니 정말 예수로 진행되게 하시며 예수로 마치는 귀한 주간 되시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며 성령으로 예수를 증거하는 믿음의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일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시작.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 원시치 못하고 그의 옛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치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자, 내 영혼아 경건하자. 세 번 시작. 내 영혼아 경건하자. 내 영혼아 경건하자. 내 영혼아 경건하자. 우리는 주의 나라에 들어갈 소망이 분명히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오면은 동시에 갈 수도 있고, 주님이 좀 늦게 오시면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던 것처럼 아마 앞서거니 뒤서거니 우리가 이제 이 땅을 떠나게 될 텐데, 분명한 것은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 정말 주님이 먼저 가 계시는, 또 나를 위해서 먼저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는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궁극적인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기도해서 먹을 거, 입을 거, 거할 것들을 많이 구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을 많이 받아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최종 목적이 아니고 그건 하나의 과정일 뿐이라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인데 그것도 간당간당 이렇게 들어가는 믿음이 아니라 넉넉하게 확실하게 불안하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들은 말씀처럼 나는 예수 믿는 믿음이 있으니까 강도와 같이 나 지금 예수 믿었으니까 주님 나라에 가니까 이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덕도 지식도 절제도 인내도 반드시 갖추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산에 가보면 옛날에는 그냥 운동화 신고도 많이 갔고 그냥 티 입고도 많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추워서 고생도 많이 하고 또 신발 때문에 많이, 많이 발을 다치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얼마나 이 옷이나 신발이 발달했는지 도구가 얼마나 발달했는지 신발이 좋아져서 발을 삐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이 산에 가도 발을 잘 이렇게 겹질리진 않아요. 등산화가 그만큼 좋아졌다는 것이죠. 옷이 얼마나 좋은지 고어텍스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빗물이 맞으면 빗물은 안 들어가고 안에 있는 더운 공기는 빠져나가고 숨을 쉰다 말합니다. 이렇게 옷이 숨을 쉰다 말을 해요. 그러니까 요즘은 그런 장비를 다 갖추어서 이렇게 산에 가니까 훨씬 더 산행이 수월해지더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옷을 갖춰 입듯이 신발 갖춰 입듯이 믿음이 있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갖춰야 될 그런 덕목이나 또 성품이나 행해야 될 행동들이 갖추어지면 우리의 믿음이 훨씬 더 아름다워지고 돈독해져서 주님 나라 들어가는 것이 더욱더 넉넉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경건이라는 것이죠. 이 경건이란 말이 참 쉽지 않은 말 같아요. 사전을 찾아보아도 이 정확하게 이렇게 머릿속에 확 들어오진 않습니다. 이게 어떤 것을 섬김에 있어서 엄숙하다 뭐 이런 뜻인데 이 정확하게 좀 이렇게 이해하기 좀 난해하죠. 쉽게 생각해보면 그냥 이미지로 그려보면 누군가를 섬기고 또 어떤 일을 섬김에 있어서 자세를 좀 바릇하게 하고 옷을 좀 잘 입고 나름대로 엄숙한 모습으로 경거망동하지 않고 이렇게 엄숙한 모습 그 자체를 이렇게 경건이라고 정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편에서도 보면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자기를 위하여 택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는 분명한 것은 경건한 자를 쓰시는 게 분명합니다. 분명히 두 사람이 있으면 경건한 자와 망건한, 경거망동하는 자와 있을 때에 분명히 경건한 자를 쓰시는 게 분명하다는 것이죠. 근데 어떤 것이 과연 경건할 것일까? 경건은 그냥 갖춰지는 것인가? 아니면 만들어가는 것인가? 근데 이 바울이 자기 제자였던 바로 아들과 같이 얘기했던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너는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이렇게 써 있어요. 팔 절에 보면은 이 경건, 육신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은 내세와 금세에 유익이 있다. 그런 거 보면 경건이라고 하는 것도 마치 이렇게 우리가 운동하듯이 몸을 단련하듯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연습해서, 연습이라 나와 있지만 갖춰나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바울도 이해했던 것 같아요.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렇게 딱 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이렇게 갖춰나갈 수 있는, 스스로가 생각하고 갖춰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바울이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니 너는 그들에게서 돌아서라. 돌아서라. 같이 어울리지 말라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말을 들었던 그들은 누구인가? 말세에 그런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자기만을 사랑하고 이기적이고 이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사람들이 나타날 것인데 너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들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들어보면 경건의 모양과 경건의 능력이 같이 갖춰져 있어야 경건한 사람이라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말을 연장으로 보면은 이제 연장선상으로 보면은 외식이란 말하고도 연결되죠. 이스라엘 땅이 예루살렘에 가보니까 지금도 랍비라 하는 사람들, 선생이라 하는 사람들이 수염을 기르고 이게 머리도 자르질 않습니다. 머리도 길고 그 다음에 모자도 큰 창이 큰 까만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아마 사진에서 많이 보았을 겁니다. 창이 넓은 까만 모자를 쓰고 까만 두루마기를 입었습니다. 우리 가운처럼 생겼죠. 근데 그것을 거의 사시사철 입는다는 거예요. 그들을 갖다가 분류를 하는데 뭐라고 분류합니까? 종교인이라 부릅니다. 종교인.
근데 예루살렘이 얼마나 희한한 도시냐면 예루살렘에 보면 아랍인 구역이 있고 유대인 구역이 있고 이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요. 그런데 종교인들은 멀리서부터 딱 표시가 납니다. 딱 표시가 나요. 까맣게 입고 다니니까. 그들은 자기가 종교인이라는 긍지가 굉장하다는 것이죠. 추워도 더워도 옛날 우리 양반들처럼 똑같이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고 말하는 그 가이드들이 결코 좋은 얘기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 사람들 참 웃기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웃기는 사람들이라고. 왜 그러겠습니까? 옷을 가지고 또 행동거지가 항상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치 나실인처럼 조심하는 건 참 좋은데 마음도 그래서 마음도 정말 넓고 마음도 불쌍한 사람 정말 도와주기를 즐거워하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정말 굉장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할 텐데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바리새인들처럼 말도 잘하고 옷도 굉장히 거룩하게 입고 다니는데 행동하는 것은 그렇지 않고 보여지는 것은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죠. 자기들의 유익만을 위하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막 싸우지만 역시 똑같이 싸우지만 그러나 힘들고 어려운 것들은 별로 하지 않더라. 그러니까 저게 종교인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별로 좋은 쪽으로 말하지 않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 경건의 모양, 예수님 당시에도 그런 바리새인들 나름대로 항상 예배당 안에 오래 있었고 회당에서 오래 있었고 성전 안에 오래 있었지만 그러나 말도 잘 가르치지만 그러나 과부를 돌아보지 않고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지 않고 힘든 일을 감당하지 않는 경건의 모양은 분명히 있는데 경건의 능력은 없는 사람들, 이 바울이 자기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너 그런 사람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런 사람들 본받지 말고 그들과 함께 섞이지 말고 그들과 함께 되지 말고 돌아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과연 경건의 모양과 능력을 갖춘 것일까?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고넬료란 사람에 대해서 거의 한 장이 거의 다 나옵니다. 고넬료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뭐라 기록되어 있냐면 그 고넬료는 경건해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경건한 사람으로서 경건한 사람으로서 정말 구제의 열심이고 주변의 어려운 사람을 많이 도와주고 주님의 일에 힘썼다는 것이죠. 언뜻 생각하면 우리가 양복 입고 깨끗한 모습으로 행동거지가 발라서 겉으로 볼 때 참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갖다가 경건으로 쉽게 생각하지만 그것은 경건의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이 경건의 능력에 대해서 야고보가 이렇게 쉽게 말한 게 있습니다. 우리 한번 야고보서 일 장 보시겠습니다. 본문 바로 앞에 있으니까.
자, 야고보서 일 장 우리 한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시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과부와 고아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이게 야고보가 지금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분명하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경건이 헛것인 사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잘못된 경건이 무엇이냐? 자기는 경건하다고 생각하는데 바꿔 생각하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신앙생활 잘한다고 자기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는데 자기의 혀를 길들이지 않아서 할 말 못할 말을 다 하는 사람, 이것은 경건은 헛것이라는 것이죠. 자기 마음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것은 경건은 헛것이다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경건이라는 것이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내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 없는 경건, 제대로 된 경건이 무엇이냐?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어려운 사람 보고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 과연 경건한 사람이라 볼 수가 있을까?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어려운 사람과 함께하고 어려운 사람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의 경건이 진짜 경건인 것이고, 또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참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진짜 세상 사람들처럼 어려운 사람을 피해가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주변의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동참하는 사람. 예수님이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도 말해보고 있는 것처럼 아무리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경건한 바리새인이라 할지라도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이웃이 아니다. 그건 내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의 제도나 또 법이 많이 있지만 이런 법이라는 것을 지킨다고 하면서 과연 우리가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지 않고 또 세속에 물든다고 한다면 우리의 경건은 헛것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과 우리가 견주어 생각해 보면 우리가 세속에 물들지 않고 나를 지켜나가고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누가 보고 누가 칭찬해 주어서가 아니라 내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또 예수께 빚진 사람으로서 가난한 사람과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이런 경건의 능력을 갖추게 되었을 때 내가 예수 믿는 이 믿음도 견고해져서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경건의 모습뿐만 아니라 성경책 들고 다니고 외적으로 말도 조심해서 항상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이런 모습뿐만 아니라 그 속을 면면히 뜯어보았을 때 사람이 정말 어려운 사람 보고 도와주고 과부를 돌아볼 줄 아는, 세상과 자기를 구별할 줄 아는 이런 경건의 능력도 갖추어 나가는 우리 모든 심령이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내가 이제 경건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오니 정말 내가 말을 할 때 내 혀를 정말 자갈 물릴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있게 도와주시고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는 것처럼 어려운 사람을 돌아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내 속에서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정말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증거된다 하신 그 말씀처럼 내게 경건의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흘러가게 도와주시고 나의 모든 마음과 생각과 행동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경건의 능력이 있는 내 영혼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